부산의 센텀시티구나.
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풍경이에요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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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 진짜 탭댄스 슈즈 같아? 어, 한국에 청와대가 있듯이 여기 보시고요. 너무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맛없어요?
맛있다. 끝, 끝에는 막걸리 약간. 어. 다리 샤바라 빠빠.
살려줬다. 이거 살려줬다 너. 살려줬다. 너 우리 팀이니까.
그래. 오지 마라, 오지 마라 해라. 오지 마라 했는데 그 고양이 기겁한다.
자,
진짜 크다 형. 와.
한국 한국 그 닭꼬치
무슨 축제 같아.
아니 크기가
진짜
되는데.
지품 사야 돼.
허리 약간 구부리.
와 solid 이주 비싸 보여. 우리 그냥 공평하게 한 대씩 때리자 서로. 파산하고. 어.
진짜 맛있다.
이게? 부족하지 않아?
다 맛있어. 다 진짜 맛있다.
이게? 부족하지 않아?
다 맛있어. 다.
약간 과메기 느낌 나는데. 음, 맞네. 음. 과메기.
응.
음.
아.
한다고? 어. 일곱 명이면 삼만 오천 원이면 물이 두 개인데?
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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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키 커서 보이지? 세훈이가 안 보이겠다.
살이 녹는 느낌이라고 말씀드려야 되나? 들어가면 이제 저 이제 얼차려 받는 기라.
대박.
와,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. 진짜 맛있다.
어, 버섯크림 이거 어.
하나랑.
와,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. 진짜 맛있다.
어, 버섯크림 이거
하나랑.
그래도 여기 물 얼마인데 여기는?
예?
물, 물 얼마예요 여기?